엄마의 요리가 너무 버겁습니다. 친정 문제니 여기다 글 쓰는 게 맞나 싶네요. 제목 그대로. 전 20대 중반, 어머니는 60대 초반이셔요. 성인이 되고서 대학 다니면서 떨어져 살다가 같이 산 지 6개월째인데 밥 문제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요. 말 그대로 엄마가 요리를 못하시는데 손이 너무 커요. 심지어 요리하시면서 귀찮다고 짜증도 내십니다. 남들은 이렇게 요리하지도 않는데 하시면서. 저는 밥을 그렇게 챙겨 먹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뭐가 먹고 싶다거나 만들어주시는 거 원하지도 않고요. 어차피 엄마도 하기 싫어하시니 고생 덜어드리고자 반찬 가게 소량으로 파는 것 이용도 해봤는데 싫다시네요. 초반엔 참고 그저 감사하게 만들어주시는 거 꾸역꾸역 다 먹곤 했는데 이젠 너무 지칩니다. 어디서 유튜브나 TV 프로그램에 나오는 거 반찬으로 만드신다고 재료를 정말 한가득 사오셔서는 만드시면서는 귀찮다고 대충 만드셔요. 이게 대체 무슨 심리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서는 본인도 한 입 먹고서는 나머지는 반찬통에 한가득. 근데 그게 매일이에요. 밥 먹는 사람은 저랑 엄마밖에 없는데도. 본인도 안 드시니 다 제가 처리해야 하는 음식들이에요. 솔직히 너무 맛없고 맛있는 음식이더라도 그렇게 한가득 먹고 싶지도 않습니다. 이게 반복이 되니 어느 날 엄마한테 말해도 봤어요. 고생하지 말고 이렇게 만드는 거 엄마도 힘드니까 양을 줄이거나 요리 굳이 하지 마시라고. 엄마도 안 드시니까 제가 다 먹어야 한다고. 근데 엄마는 제가 나쁘다네요. 열심히 만들었더니 남기는 사람이 나쁜 거 아니냐고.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요. 자취할 때도 미역국 한 번 맛있다고 했다가 그렇게 미역국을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한가득 끓여다 주시는데 제가 미역국만 먹고 사는 것도 아닌데 버리기도 죄송해서 꾸역꾸역 물려도 먹곤 했는데 집에 오니 몇천 배는 더 심하네요. 기분 상하지 않으시게 진짜 잘 말씀드리고 싶은데 고쳐지질 않아요. 어떡하면 좋을까요?